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샵에서 일을 했을 때 고객님들이나 신부님들한테 피부 진정을 위해서 그런 팩을 항상 준비를 해놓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메이크업 샵에서 만드는 녹차팩, 녹차팩 루틴을 제가 아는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준비물을 준비를 좀 해주세요. 우선은 이렇게, 이렇게 통에 뜨거운 물을 조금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얼음 한, 하나, 한 개나 두 개 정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제일 필수, 제일 필요한 거죠. 화장솜. 저 화장솜을 조금 많이 챙겨주세요. 그리고 현미녹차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뜨거운 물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 녹차팩을 두 개 정도를 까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시고 이렇게 좀 우려주셔야 되거든요. 충분히 좀 우려주세요. 아무래도 그 녹차 성분이 이제 피부한테 좀 피부 진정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피부 진정뿐만 아니라 약간 즉각적인 미백 효과도 있고 수분감도 충분히 줄 수 있는 효과까지 있어서 저희 신부님들이나 고객님들한테 항상 하는 팩이고요. 그리고 민감하신 분들한테도 쓰기 굉장히 좋은 성분이다 보니까 약간 녹차팩을 그렇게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충분히 우린 다음에 얼음을 넣어주세요. 음, 좀 제, 되게 많이 차갑게 해주셔야 더 좋거든요. 피부 열감도 같이 내려줄 수가 있어서 좀 충분히 차갑게 좀 만들어줄게요. 충분히 차가워졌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그냥 화장솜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팩 붙일 때는 좀 충분히 짜주신 다음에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메이크업 샵에서 사용하는 녹차팩 만드는 방법이고요. 그러면은 이거대로 저희가 한번 따로 붙이는 방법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녹차팩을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붙여줄게요. 충분히 물기를 꽉 짜주시고, 꽉 짜주시는 것보다 어느 정도 수분감이 머금은 정도?
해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스킨팩 전용으로 나와 있는 이런 화장솜을 쓰셔도 되시고요. 얇은 솜이나 약간 도톰한 순면으로 되어 있는 화장솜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좀 더 피부 자극에 덜 해요. 팩, 팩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조금 좀 반을 접어서 붙여줄게요. 보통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이 미간도 같이 좀 붙여, 붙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종종. 그러면은 그냥 이것도 반을 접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붙여주시는 게 적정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 이상을 팩을 해주시면은 피부 안에 있는 수분감까지 다 뺏을 수 있으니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붙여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뒤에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저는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봤거든요. 그러면은 팩을 좀 떼줄게요. 좀 피부에 흡수를 좀 시켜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녹차팩을 한 다음에 스킨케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는 좀 성분도 나쁜 성분이 없는 토너이기도 하면서도 모든 사람들한테 잘 맞는 그런 스킨을 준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항상 쓰는 토너이긴 한데 잘 쓰고 계시는 토너가 계시다면 그 토너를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저는 아누아 토너를 이용해서 한 번 더 결을 정돈을 해줄게요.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세요. 스킨케어 단계를 되게 꼼꼼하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흡수가 덜 된 상태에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시면은 밀리고 들뜸이, 들뜸 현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두들겨주세요. 그리고 세럼이나 앰플을 발라줄 건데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앰플 중에서 좀 리치하면서도 유수분 밸런스가 충분히 들어가 있는 그런 앰플을 사용을 해줄게요. 저는 자빈드 서울 영앤리치 시카 앰플을 이용해서 앰플을 조금 전체적으로 좀 가볍게 좀 발라줄게요.
또 앰플도 꼼꼼하게 좀 발라주세요. 어, 수분크림, 수분크림으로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저는 약간 피부가 민감하다 보니까 맞는 크림으로 사용을 해줄게요. 피지오겔 크림으로 마무리를 좀 해줄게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피지오겔처럼 유분감이 많은 수분크림보다는 조금 수분감이 더 많은? 유분보다는 수분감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더 베이스를 잘, 먹, 잘 먹게 되거든요. 약간 저처럼 유분감이 많은 수분크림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충분히 두들겨주세요. 이렇게 충분히 잘 흡수가 되면은 저희 보통 메이크업 샵에서 이제 스태프분들이 진행하시는 녹차팩 스킨케어 루틴을 이렇게 알려드렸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